토스터기 하나로 아침 식사의 품격을 한층 높여보세요. 필립스 데일리 컬렉션 2구 팝업 토스터기 HD2582 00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가정용 홈카페 필수 아이템입니다. 2구 팝업 기능으로 동시에 두 조각의 빵을 빠르고 고르게 구워주어 바쁜 아침에도 완벽한 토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청소도 쉬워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으며 필립스 생활가전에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오랫동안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빵이 고르게 구워져 식감이 훨씬 좋아졌다, 디자인이 깔끔해 주방 분위기를 살려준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집에서 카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